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늦가기 유튜버 클린 코리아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어느덧 일 년이 되었습니다. 일 년 동안 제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시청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 클릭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댓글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곳은 안면도에 자리한 카페 나문재입니다. 촉촉하게 내리는 봄비와 회색빛 하늘, 그리고 빗방울을 머금은 아름다운 꽃들이 차분하게 어우러진 감성 충만한 오후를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커피 매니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커피 한 잔 값이 결코 아깝지 않다고 느껴보긴 처음입니다. 나문재 카페는 커피 한 잔과 함께 오감 만족을 가능케 하는 가성비 갑의 카페인 것 같습니다. 안면도에 방문하실 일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들려보실 것을 강추합니다. 일 년 동안 나름 열심히 시간과 정성을 들인 제 채널의 성적표는 그러나 이 같은 초라한 성적표에도 불구하고 유튜브를 통해 새로운 도전의 기쁨을 맛볼 수 있었던 것, 그 자체가 제일 큰 수확이었다고 자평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저의 작은 힘이나마 우리 사회에 유익하고 도움되는 일에 보탬이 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 간절함이 저를 움직였기에 다소 뒤늦은 나이에 도전 정신 하나로 유튜버의 길로 들어선 것이죠. 흔히들 착각은 자유라고 말하죠. 의욕적으로 열심히 영상을 제작하기만 하면 구독자 만 명쯤은 껌이겠지 라고 생각했던 환상에서 벗어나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심은 것이 없는 저의 부족함이 채널 성장의 더딘 이유임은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제 채널의 문제점들을 인식하고 수정, 보완하면서 첫 출발을 하는 심정으로 유튜버 이 년차를 새롭게 맞이하려 합니다. 물론 꿈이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는 없습니다. 작심삼일 반복하기 전략을 무기삼아 느리지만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올 연말쯤에 초급 수준의 기타 연주로 시청자님들의 귀를 즐겁게 해드리도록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중년의 나이에도 꾸준히 운동하면 건강하고 멋진 몸매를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삶 속에서 작고 소소한 행복들을 열심히 채굴하여 시청자님들과 깨알같이 나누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쓰레기와 함께 버려진 분실 양심도 열심히 수거해 보겠습니다. 타 채널에 비해 재미나 전문성이 뒤처짐에도 꾹 참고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시청자님들을 위한 유익하고 도움되고 행복을 드릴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깨끗한 대한민국, 행복한 대한민국 만들기에 시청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함께 만들어요. 클린 코리아.